자, 마에스트로 그리고 구세주 마재윤 선수가 다시 경기석에 앉아 있습니다. 그 앞에 놓여있는 상대는 바로 콜로세움 2에서 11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패배가 없는 도재욱 선수 선수의 상대 전적은 1대0으로 도재욱 선수가 거의 1년 전에 이겨본 적이 있습니다.
예.
자, 1년 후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다시 한번 콜로세움 2로 가보겠습니다. 자, 약 1년 전에는 카트리나에서 만났고요. 이제 오늘은 콜로셈 2, 도재욱 선수가 지금 전혀 진 적이 없는 흠집 하나조차 나지 않은 카트리나, 콜로셈 2에서 맞대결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절대자예요, 절대자. 예, 시리즈 전체적으로, 예, 전체적으로 콜로세움 1에서 공식전 7승, 그리고 2에 와서는 공식전 4승, 총 이제 11승을 기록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기록이죠.
네. 주인이죠?
뭐 비공식전까지 포함을 한다면은 패배가 있긴 하지만, 뭐 사실상 1패, 2패 정도야 거의 뭐 지지 않고 이겼다는 말이 옳을 것 같고요. 네, 그만큼 도재욱 선수가 좋은 모습을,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 콜로세움에서 마재윤 선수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몇 번만, 예.
내 머릿속에는 오로지 게임뿐 마재윤 선수의 모습이네요.
몇 번만 더 이기게 되면, 물론 지금도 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이 상황에서 몇 번만 더 이기게 되면은 정말 도재욱 선수 맵이 되는 거예요. 콜로세움이라는 맵이요. 게다가, 예.
사람, 선수의 이제 뭐 이름을 좀 따서 붙이기도 하지요. 뭐, 그런 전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뭐 역대 그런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프로토스 선수들이 특히나 많은데 자신의 맵이 좀 있었어요. 예, 강민 해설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예, 어떤
예.
있었죠.
맵인지는 예, 잘 기억이 나질 않네요.
예, 거기까지 기억을 <laughs> 못 하시라고. 그게 이제 기요틴이었고요.
예.
제, 예, 아이디를 이제 따서
아, 그렇죠.
예.
이제 팬분들이 불러주셨었죠.
네.
네.
뭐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도재욱 선수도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오늘 이기게 되면은 다승 공동 선두.
예. 근데 어찌됐든 간에 마재윤 선수는 3개 종족전 가운데 프로토스 승률이 가장 좋고, 도재욱 선수는 3개 종족전 가운데 저그전 승률이 가장 좋지 않습니다.
예, 뭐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도재욱 선수의 유닛을 좀 재미나게 표현하는 그런 단어도 있는데,
네.
네.
예, 그런 것까지 다 커버할 만큼의 예, 물량, 이런 것들이 도재욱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Spawning pool 없는 거 보고 바로 no gate 더블 nexus를 구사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그 물량의 전초전에 들어갔습니다.
네, 출발이 좋네요. 도재욱 선수는 상대방의 진영도 첫 서치를 했을 뿐더러 no gate의 더블 nexus, nexus가 먼저 올라간다는 거 굉장히 좋은 상황임을 뜻하죠.
예. 예, 그리고 포지 건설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네.
그리고 hatchery, two hatchery 상태, 마재윤.
네.
Probe 찍으면서 nexus 올리는 프로토스의 초반 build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가장 좋은, 예, build 선택을 시작하고 들어가는 것이고, 물론 정찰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요.
아, 귀찮아하고 있죠, 드론이. 그러더니 그냥 싸워버립니다. 그리고 정작 hatchery를 펼 드론이 와서, 아, 협동.
어?
Probe 잡히면, 예.
아, 예. 네.
Hatchery.
저거 컨트롤 해주면서, 야, 노리고 있어요, 지금.
자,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와, cannon으로 입구를 좀 좁혀놓고 있는 도재욱 선수.
예, 상대방의 3 hatchery까지 멀티 지역이 핀다는 거 확인을 했고, probe가 잡히면 안 되죠. 예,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은 probe입니다.
예. 살아야 할 이유가 많은 probe입니다. 자, 하지만,
야, 예, probe가 아주 자신감이 아주 충만하네요.
네. 얼마 못 가서 사라질 거면서 체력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굉장히 적은 자원을 투자하면서 방어에도 성공을 하고 있고, 마재윤 선수는 그냥 zergling도 한 개 누르지 않은 상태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네요.
네.
lair를 좀 빨리 가면서 고테크 유닛을 빨리 확보함과 동시에 상대방의 빠른 nexus, 많은 자원을 먹는 것을 좀 견제하면서 시작을 하겠다는 생각인지, 아니면 hatchery를 더 늘리면서 상대방의 물량으로 맞설지, 네, 조금 더 경기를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예. 자, 아직까지 살아있는 probe가 앞마당 그리고 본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probe를 지금 잡으려면은 zergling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zergling을 뽑지 않았다는 것은 한 중반 이상으로 한번 가보겠다라는 마재윤 선수의 마인드인 것 같아요.
자신감인가요?
네, 계속 이렇게 오랫동안 보게 되면은 사실 좀 올인 공격을 할 수 있는 타이밍 자체는 없어집니다.
알아.
예, 물론 뭐 한 중반 때쯤 다수의 hydra로 밀어붙이는 그런 공격 방법이 좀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 정도도 뭐 자원을 빨리 간 도재욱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one zealot이 한번 zergling을 강요해봤습니다. zergling 나왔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그리고 spire tech까지 확인하면서 역할을 다 해주고 있는 probe.
네, 양 선수 모두 조용조용 자신이 할 플레이를 다 해주고 있죠. zergling도 딱 맞춰서 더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상대방의 one zealot 찌르기 타이밍이 나오니까, 예, zergling 딱 6개만 누른 모습 아주 좋고요.
네. 자, probe 사라졌고요.
예, 발업이 된 거 됐나요? zergling이?
네, 됐어요.
예.
됐습니다.
10업 됐어요. zergling 줄줄줄 내려옵니다.
예.
네.
아, 저 robotics를 조금만 더 안쪽으로 좀 시야에서 좀 벗어나게. 그러니까 zergling 하나 쑥 집어넣게 되면은 보이는 시야거든요.
자, 하지만 들어가지 않고 있는 저글링.
그렇죠.
네.
Overlord가 들어오면서, 예.
예. 마재윤 선수의 spire 굉장히 빠릅니다. 하지만 넥서스를 먼저 올린 도재욱 선수의 corsair도 빨라요. 대응할 수 있어요. 충분히.
네.
예. 자, 3 hatchery 상태.
Corsair가 본진에 있는 예, 그렇죠. Dragoon으로 잡고 가야죠.
우와!
뭐 기본적으로 5 hatchery가 올라가죠.
5 hatcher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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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저쪽 지역에 이제 hatchery를 두 개씩 건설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었죠.
예. 5 hatchery.
예, 지금 5 hatchery 두 개의 hatchery를 동시에 올린다는 거는 mutalisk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겠다는 모습은, 예, 아닌 듯 보이는데요. 예, 일단 scourge를 통해서 상대방의 Corsair를 좀 견제해주고, 그 이후에 뭐 Hydralisk den을 올 생각인지, 앞마당에 가스도 파지 않고 있는 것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죠.
네. 앞마당에 가스통만 이제 지어졌다라면은 좀 느지막한 역무타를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말씀해 주셨다시피 앞마당에 가스가 없기 때문에 scourge 생산만 해준과 동시에 이제 히드라 테크로 좀 넘어가는, 네, 그런 빌드를 이제 보여주겠죠.
예.
마재윤 선수가요.
자, Overlord가 두 번째로 잡힐 예정입니다. 그리고 Dragoon과 Zealot을 한번 툭 찔러보고 있는 도재욱 선수. 그리고 저글링 추가 생산.
네.
아!
이 도재욱 선수가 사실 corsair가 좀 자주
<laughs>
예.
잡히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였었죠?
예.
예, 뭐 Corsair에 대한 애정은 없는 것이 아닐 텐데,
네.
예.
예, 마재윤 선수가 워낙 잘 잡아주긴 했고요. 일단 상대방의 two zealot과 one dragoon 나온 것까지도 바로 뗀 저글링을 굉장히 잘
이야!
네.
잡아먹었습니다. 이 출발이 마재윤 선수가 도재욱 선수에 비해 딱히 좋을 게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대방의 Corsair도 한 개 줄여주고, 예, 게다가 지금 자신이 드론 쫙쫙 붙여놓은 다음에 5 hatchery까지 무난하게 늘어난 거.
예. 예.
예, 추가적으로 오는 상대방의 리버만 잘 막아낸다면 이거 마재윤 선수가 앞선 분위기로 갈 수도 있겠는데요.
자.
네.
또 마재윤 선수의 주특기, 아, burrow죠. 그렇죠. 제가 그 얘기 딱 드리려고 했는데, 동선 체크하고 저글링들로 셔틀이 어디로 날아가나.
예. 그렇죠. 이게 굉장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까다롭거든요.
그게 그렇게 되면은 또, 말 그대로 그 도재욱 선수 성을 딴 그 셔틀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잘못하면은.
네. Corsair의 01업까지 돌려주면서 셔틀의 speed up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마재윤 선수 멀티를 늘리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네요.
야, 예.
네.
신년을 맞이해서 아주 불을 과시하는데요.
이게 제2의 그런 멀티 지역이 약간, 야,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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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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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정말 너무 크네요. 너무 커요.
왜 또 셔틀이 또, 정말.
아, 너무 커요.
예!
차라리 그냥 corsair를 하나 잡히게 되면은 그나마 다행인데, 이 셔틀은 정말, 아,
아!
이건 전략의
그렇죠!
그렇죠.
핵심이었어요.
아, 이거 너무나 뼈 아프게 됐습니다. 도재욱 선수는요.
와, 오늘 정말 도틀이 나오는군요.
예, 아, 이거 마재윤 선수가 지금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Hydralisk den이 굉장히 늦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지 Spire 하나만 올려놓고 바로 뗀 저글링과 Scourge만을 생산하고 있어요.
예.
이제서야 첫 Mutalisk가 나왔는데 그만큼 가장 적은 자원을 투자해가지고 상대방의 핵심 유닛을 잡아냈다는 거, 이보다 더 좋은 상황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자, 그래도 도재욱 선수는 그러고도 이겨요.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가 약간 좀 신기한 게, 사실, <laughs> corsair라든지, 저기 셔틀 잡히게 되면
예. 예.
예.
정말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 프로토스. 근데 자신이 뽑아낼 물량은 다 뽑아내요.
네. 뭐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기
아,
네, 그러고
때문에요.
이것도 잡아먹힙니다.
나서 경기를 또 이게, 아, 이거
잡아먹힙니다.
자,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만약에 이러면 이건 아니에요,
아!
자, 뒤잡힌 corsair!
이건 아니에요. 알아요. 본인도 알아요. 이거는 잡히면 안 된다.
예, 이거 절대 안 돼요. 이거 잡히면은 도재욱 선수가 지금 상대방 저그에게 견제를 가할 수 있는 유닛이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
네. 이건 정말 잡히면 안 된다. 본인이 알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둥지 쪽에 있는 hatchery도 안전하게 되는 것이고, 여기는 가스원이고.
예. 아, 이미 셔틀을 잡아냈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상대방의, 예,
야, 이거, 예.
근데 하지만, 예.
셔틀이, 예, 출발했다 하더라도 애초에
예, 예.
이건 아니, 예, 지금 만약에 corsair 잃게 되면은 지상군 자체도 무용지물이 돼.
출발했었거든요. 방일업 됐고요.
자, 방위력이 돼 있고!
견제가 한번 들어가 줘야지, 게이트 늘린 그런 지상군의 힘이 극대화되는 거지. 아, 그래도 도재욱 선수 참, 예, 독특해요.
공일업, 예.
저그전을 상대하는 방법이 있어서 참 독특합니다.
자, 이거 한 번 더 위기 오는데요. scourge 추가되면은 과감하게 달려들죠.
자, 또다시 한마당 방지키겠다는 생각에 도재욱, 마재윤 선수!
캐논이.
아, 이거 지금 캐논 라인은 그렇게 큰 힘이 되지 못합니다. corsair가 와야 되는데 corsair가!
scourge가 무서워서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자, 그거 다 치우고 나서, 자, mutalisk 빠져나갑니다.
네. 무리할 필요 없어요, 마재윤 선수. 지금 상황도 아주 좋아요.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이 확실하게, 그러니까 자신한테 확신이 서면은 피해를 줘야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빼줘도 됩니다.
예.
지금은 hatchery가 6개, 가스가 몇 개입니까?
그렇죠. 사실 셔틀이 잡히지 않았다면 애초에 speed up된 셔틀과 리버가 출발을 하면서 corsair와 함께 상대방의 멀티 지역이라든지 앞마당이라든지 추가적인 멀티 지역에 좀 드론을 줄여주는 플레이, 그러면서 지상군 확보하고 추가적인 멀티, 이게 수순이거든요.
예. 자, 이거 물고 안 놓는데요.
아, 이거 방일업까지 애초에 꼼꼼하게 눌러준 마재윤 선수의 플레이에 의해 도재욱 선수가 딱히 지금 풀고 나갈 해법이 보이지 않습니다.
Two chamber고요. 부족할 게 없죠?
그래도 뭐, 말씀해 주신 대로 도재욱 선수 항상 뭐, 무언가 좀 중요한 그런 유닛이 잡혀도 좀 힘을 발휘하는 그런 선수 아니겠습니까?
불가사의하죠, 정말. 그래서 괴수 아니에요.
정말, 예. 그래서 괴수죠.
네.
지금도 뭐 사실, 마재윤 선수가 좋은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방심하면 안 돼요.
자, 여기저기에 옵저버 역할을 해주고 있는 저글링들.
도재욱 선수는 오히려 뭐 자신의 그런 셔틀과 corsair를 반납하는 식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인구수를 위해서라는 표현들을 들어주시는데, 자, 일단 나갑니다.
네.
근데 저글링들이 곳곳 또 그러면 그냥 그거 얘기 다르죠.
이거 scourge 잡힙니다.
다르죠, 다르죠.
셔틀 잡히면 난리 납니다.
이게 지금 아칸이 지금
셔틀
자, 셔틀만
떠있어요.
잡히면 난리 납니다.
노리네, 셔틀만! 셔틀!
살렸어요.
살렸어요. 살렸고, 01대 zealot들이 뛰쳐나가기 시작합니다.
잠깐, 이게 지금 만약에, 예, 히드라가 좀 많이 이제 나와 있, 어?
뭘? 예, 그거.
아, 이게 지금, 예, 말씀해 주신 대로 멀티 쪽에 많이 가가지고 멀티 파괴당하고 살아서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네. 네. 자, 셔틀에 templar 타고 있죠.
셔틀!
우와!
아!
셔틀 잡혔어요.
셔틀에!
Two reaver 타고 있어. Two reaver 저 안에!
아, 도재욱!
아, 저거 만약에 two reaver 지금 떨궈졌으면은 더 지금 히드라
그렇죠!
얘기가, 대화가.
경기해 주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도 zealot 들어가면서 난전 유도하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병력 뽑아내가지고 오면은, 예.
그렇죠. 도재욱 선수의 물량이 폭발하면은, 자, 두 아칸과 zealot들이 뛰어옵니다.
네.
그리고 얘들은 overlord를 지져주고 있고,
계속 해야 돼, 계속.
아, 이거 뭡니까 정말 도재욱 선수.
도재욱 선수!
아, 지금 셔틀 두 번 잡혔어요.
예.
정말 터져요. 이거 뭡니까 정말.
그런데, 뭐, zealot들이 줄지어 뛰어옵니다. 이게 뭡니까?
계속 와야 돼요.
와!
아, 이게 정말
예. 도재욱 선수가 아직 제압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감이 있는데 계속 와야 됩니다.
그런데 overlord 죽어나가서,
예, 그것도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거고.
이게 사실은 이 정도 공격까지 나오지 않는 그림이 나와야지 정상적인데 이게 지금 야, 도재욱 선수 참
이야! Overlord 죽어나고 zealot들이 활개를 치고 다닌다. 이게 전형적인 도재욱 스토리예요.
야, 예, 이거,
그냥 그거 가져라.
아니 그냥 줘요. 우선 주기 시작해요.
그리고 다크가 떴어요. 다크가.
예, 그렇죠.
아, 네. 저도 만약에 진짜 멀티만 체크가 돼가지고 다크 한 마리만 가게 되면은
Corsair로, 예.
예. Overlord 다 죽어.
corsair가 있기 때문에 멀티 그냥 마비 되는 거예요.
Overlord 다 죽어요.
예, 이거 overlord 트러블 있는 건가 본데요.
다크가 옵니다. 다크가.
아, 도재욱 정말 도재욱 선수.
야, Dark Templar, Overlord 없나요? Overlord 없나?
Overlord.
아,
아,
Overlord.
예.
이거 하나가 살리네. 예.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예, 피해가 지금 굉장히 커요.
Overlord, overlord.
Overlord가 막혔을 겁니다. 분명히 막혔을 거예요.
예, 아, 이거 만약 two reaver 잡히지 않았다면 경기 끝났겠는데요.
끝났습니다. 이건 끝났습니다. 아, 셔틀이 사실 프로토스 두 번 잡히면은 웬만한, 예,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 경기 졌다, 못 이긴다 라고들 해요.
GG입니다. GG. GG 쳐도 욕 안 먹어요, 그거는.
그렇죠.
이게 크네요. 지금 corsair는, 예.
예.
예, 아, 예.
아, corsair랑 셔틀이 정말 잘 잡혀, 도재욱 선수 잘 잡히는데,
또 corsair 던져주는군요. 자.
지금 이제는 더 이상 낭비하면 안 됩니다.
예, 알았습니다.
예, 이제는, 예.
자.
자, 컨트롤!
이렇게, 아, 야, 에어쇼! 하지만, 하나.
야, 예. 뭐, 컨트롤 좋았어요.
네.
좋았고.
예.
아, 이제는, 예.
멀티도 하고 있는 데다가 상대방에게 한번 정말 막대한 피해입니다. 이 정도면 상대방 overlord 계속해서 잡아줬죠. Hydralisk 모이는 타이밍에 zealot과 Archon을 통해 상대방 병력도 줄여줬죠.
이게, 그니까 어느 정도의 그런 막대한, 피해냐.
이야! 예.
따져보면은 사실 지금 타이밍에 이제 도재욱 선수의 그런 물량을 막아내고, 저쪽 지금 한시 지역의 멀티가 이제 펴진과 동시에 이제 활성화가 된 시점이에요.
예.
활성화가 되는 그런 시점인데, 그게 안 된 거예요.
네.
그거를 지금 막아낸 거예요.
자.
도재욱 선수가요.
다음 공격은 러커입니다, 이제.
이거 드랍 아니면 이거, 예, 드랍 아니면 이거 되게 효과 보기 힘들 것 같은데요.
드랍인가요? 드랍인가요? 뭔가요? Overlord 있어야죠.
아, 이거 드랍 아니면, 예, 정면 쪽으로 와서는 승산이 없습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예. 스피더.
예, 그렇죠.
무리하면 안 돼요.
그냥 들이받는 걸 의미해요, 이거는.
한번 들어갈 김에, 한번 들어갈 김에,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빼줘야 됩니다.
아, 이거 사지예요, 사지!
자, 스톰 있습니다, 스톰!
빼줘, 옵저버 나와 있고, 옵저버 나와 있고, 지금 이병력 만약에 막히게 되면 바로 역습이에요.
그렇죠. 잡아먹히면 안 됩니다.
옵저버 나와 있는데요. 들이댑니다. 자, 마재윤 선수 들이댑니다.
안 돼요, 마재윤 선수 안 됩니다, 이거는.
스톰을 깔아주면서, 자, 옵저버가.
무리해요, 지금 이건 안 돼요. 아무리 도재욱 선수가 이제 좋은 유닛을, 예, 혼납을 했다 그래서 또 좋은 유닛을 같이 혼납을 해주게 되면은 유리함이 없어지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옵저버 나왔기 때문에 High Templar에다가, 리버에다가 병력들.
아.
야, speed up 셔틀.
견제 떠납니다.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오, 저글링의 시야에 들어오긴 했어요.
네.
예.
자, 뭐가 옵니까? 자, 뭐가 오는 것 같은데요?
만약에, 예,
아무리, 예.
히드라와.
저쪽 멀티지역 정리 당하게 되면 지금 도재욱 선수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히드라. 저기 다크, 다크, 다크. 어?
퀸 나왔어, 퀸.
퀸? 자, 마재윤의 퀸!
아, 일단, 나왔는데, 일단 이게 떨어진 다크가 문제거든요, 이게.
이러면서 멀티 쪽,
인스냅 뿌려주면서 보이나?
반응 못해요.
이러면서 멀티 쪽에 가서,
반응 못해요. 아, 예.
반응했어요.
멀티 쪽으로 셔틀이 다시 한번 가서 견제, 이중 견제가, 네.
예. 예.
지금 퀸이 나왔고, ensnare를 활용할 수도 있겠고, 예, Broodwing을 좀 사용을 해서, 예, 네.
예. 브루드링 볼 수 있나요, 그럼?
예, 그래서 High Templar를 격추를 해주면,
예.
네.
전투에서, 예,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건 저그 쪽이죠.
아, 예.
예.
그렇죠. 지금 프로토스는 이 Dark Templar 한 기로 또 많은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동안 Dragoon 체제를 갖추기 시작했고, 추가적으로 6시 쪽 멀티도 가져갔는데다가 이제는 High Templar 견제까지 들어갑니다.
벽 쪽, 벽 타고, 예.
예.
야.
근데 speed up 돼 있기 때문에 보고 있지 않은 이상 이거 무조건 떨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으면 격추, 아!
자, 스톰! 야! 도재욱 봐! 야, 속도가!
아, 굉장히 민감한 반응 속도 보여줬고요.
지금 셔틀, 통합 3번 잡혔어요. 3번 잡혔고, 그런데도 지금 대세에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고, 나온 셔틀로 리버와 함께 지금 공격을 가서, 어느 정도 이제 전투만 잘해준다면은, 도재욱 선수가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경기고요.
대세 지장이 없습니다. 대세. 자, 마재윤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근데 지금.
아, Lurker, 예, 띄엄띄엄 배치하는 거는 정말 좋은 플레이죠.
네. 그렇죠. 마재윤 선수가 유리하게 시작을 했으니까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거 뚫리면, 예, 띄엄띄엄 배치 하나 만합니다.
자, 도재욱 선수가 밀고 올라옵니다.
아, 이거는 지금,
공이업 되는 병력 밀고 올라옵니다.
이거 지금 밀 수밖에 없는 양인데 도재욱 선수 물량이 왜 이렇게
무너지는데요.
아,
많나요?
무너지는데요.
사이버스톰.
도재욱 선수 진짜 물량을 이거는 말도 안 됩니다, 이거는.
예, 이게 퀸이 진짜 기적적으로 활용되면서 잡아먹지 않는 이상 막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마재윤 선수가 여기서 지금 실수가 있었네요.
예.
뒤쪽에 병력이 지금 많이 있었는데 차라리 다 회군을 하고 나도 좀 정비를 한 다음에 덮쳐야지 그냥.
자, 퀸!
ensnare요!
어?
Parasite 걸려.
Parasite.
Parasite.
자, 그리고 다시 퀸!
아, 이거 근데 이게 퀸이 테란전의 그런 퀸과 프로토스의 퀸과 완전히 달라요. 프로토스는 힘 자체가 있으면 ensnare 맞아도 상관없어요. Parasite 걸려도 상관없어요.
예.
힘이 있으면 스톰이랑 Dragoon Zealot 밀어붙이면 그냥 그만인 거예요.
자, 정말 불가사의한 도재욱 선수의 이 괴수 같은 등장이 마재윤 선수를
아, 정말
예, 그냥 이제는 리버 복수당할 것 같으니까 걸어와요.
밀어붙이겠습니다.
예,
이게 정말 어떻게 된
안 탄다, 더러워서 안
뛰어옵니다.
겁니까?
탄다.
예, 정말 그럴만하죠.
아무리 마재윤 선수가 요즘 그런 뭐 전성기 그런 시절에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셔틀 지금 네 번째 나왔고 네 번째 잡혔어요.
와! 또 잡혀요. 또 잡혀요.
지금 네 번째 잡혔고 corsair도 한 열댓 개 잡혔어요. 저거한테 그렇게 잡히면 사실 못 이깁니다. 못 이겨요.
그렇죠.
이기는 게 말이 안 돼요.
아, 이거
저 리버 지금 활약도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이게 도재욱 선수가 팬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도재욱 선수가 오늘 경기력을 보면 단순 물량으로 지금 제압을 하고 있는 거 리버 나왔는데 어느 정도 이득 별로 못 봤어요.
와, 인스나 뿌려졌는데
예, Ensnare 뿌려주긴 했지만 Ensnare는 Psionic Storm과 같은 마법이 아닙니다. 뿌려놓고 잡아먹을 유닛이 있어야만 Ensnare라는 스킬이 정말 극대화되는 건데, 아, 지금 병력면에서 되지 않는데요.
그렇죠.
그냥 멀티 안 칩니다, 도재욱 선수.
그렇죠. 말씀대로 잡아먹지 못하면 시간이 지나면 풀리거든요. 아, 이거 정말
하이브가 깨집니다. 하이브가 깨져요, 마재윤 선수.
곧 있으면은 도재욱 선수 다섯 번째 셔틀 나와요. 다섯 번째. 아, 정말 불가사의하네요. 예.
예, 정말 잘 뽑아내네요.
참.
이제는 그걸 잡으면 사실 다른 상대 적이 방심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까지 생각되는데요?
예, 정말 이 콜로세움이 뭔가 도재욱 선수에게 기를 불어넣는 정도는 아닌가.
용합니다, 정말.
예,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정말 대단한 경기력, 대단한 물량 뽑아내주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정말 화가 나죠. 뭐 셔틀이나 corsair가 잡히면 화가 막 나는데 도재욱 선수는 과연 화가 좀 날까 안 날까 진짜 궁금해져요.
지금 마재윤 선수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흔들림이 없습니다. 도재욱 선수 잡혀도.
그렇죠. 아, 이런 식으로 상대방 프로토스의 추가적인 멀티 못 가져가게 하는 플레이는 마재윤 선수 정말 잘해주고는 있는 건데, 파괴하지 못하면 사실상 의미가 없게 되는 거고요.
네, 아칸이면은 아무리 그 입구 좁은 입구에서 럴커로 변태한다고 해도, 예, 공격력 자체가 워낙 좀 강하기 때문에, 예, 마재윤 선수 표정 좀 놀랬어요, 이미.
예, 이거, 안 되죠. 또, 레벨이 달라요.
예, 035입니다.
예.
야, 이게 정말 도재욱 선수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중요한 거 잡히면서도 저그를 때려잡고. 아, 참, 예, 경기 참 재밌게 하네요.
정말, 예, 때려잡는다는 표현이 딱인 것 같네요.
자, 퀸, 퀸, 퀸.
예. 아니, 뭐, 이쪽도 그냥 다 때려잡아요.
예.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 사실 뭐, 테란전과 그런 프로토스전보다 저그전이 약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상황인데, 그냥 그런 게 없어요.
예.
저그전이 아니라, 그냥 눈앞에 보이는 상대랑 그냥 싸우는 거예요.
이야, 정말.
싸워서 이겨요, 그냥.
예전에 저는 임성춘 해설이 제일 남성스럽게 프로토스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네.
도재욱이네요.
네.
예. 정말, 사실 이게 외모나, 예, 체구나 이런 거 보면 약간 호리호리한 체격이지 않습니까, 도재욱 선수.
네.
예쁘장한 치즈!
괴수,
치즈! 치즈!
아, 정말 괴수의 이미지는 아닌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게 말이 됩니까? 프로토스가 이런 스킬로도 프로토스가 욕먹는 거예요.
이게 정말, 아, 자, 도재욱 선수가 요번에, 정말 불가사의에게 진짜, 그전에도 보여줬습니다만, 요번에 진짜 어김없이 그런 힘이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냥, 이게 저그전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참.
그냥 얘는 내가 이겨야 될 적이다. 아, 싸우자. 붙어서 이기자. 이기면 끝이다. 라는 마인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뭐 이렇게 corsair 몇 개 떨어진 거, 아니 뭐 이번 두파 셔틀 몇 개 떨어진 거 가지고 뭐 이렇게
예.
몇 개가 아니었어요.
예, 예, 지금 양 선수가, 김택용 선수와 도재욱 선수 앉아있었잖아요.
호들갑이십니까? 예.
거기에 말풍선을 넣는다면, 야, 너는 왜 셔틀 뽑아? 나 셔틀 그냥 내주고도 이렇게 이기는데. 뭐 이런 식의 말을 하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불가능한 경기를 이번 경기에도 보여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 정말 김택용의 택자와 도재욱이 도착 따면서 택도 없는 경기를 이깁니다, 정말.
야, 이런 경기는 사실 김택용 선수도 놀랄 것 같아요.
예.
아, 나는 corsair랑 셔틀 뽑아서 견제 잘해서 이기는데,
<laughs>
예.
아, 너는 어떻게 잡히고 나서 이기냐.
그렇죠.
그런 대화 진짜 나눌 것 같아요.
지금 조기란 감독의 표정 보십시오. 뭐 저런 괴물 같은 선수가 다 있어.
아, 네.
예. 그만큼 도재욱 선수 굉장히 까다로운 경기력, 마재윤 선수도 굉장히 잘했었거든요.
잘했어요.
예. 그렇죠.
잘했어요.
헌데 도재욱 선수가 정말 대단한 물량 뿜어내면서 승리를